하늘내린인제와 데상트 범퍼스의 경기 펼쳐지겠습니다. 이 팀들은 항상 맞붙으면 뭔가 좀 불꽃이 튀었어요.
그렇죠.
네.
네.
자, 하늘내린인제는 오늘 기분 좋은 1승을 챙긴 상황. 하도현으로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노승준.
아,
아, 노승준 선수가 몸이 확실히 좋아졌네요.
네.
네. 아, 이강호.
아, 이강호 선수.
네. 박민수 되갚고 싶었지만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laughs>
아, 이강호가 직접 돌파해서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노승준, 하도현이 살려놓고,
오,
어허, 접촉이 있었어요. 네. 아, 휘슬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2포인트로 다시 한번 득점을 만드는 데상트 범퍼스, 순식간에 5점을 뽑아냅니다. 스코어 5대1. 박민수 선수가 가벼운 어필을 해보고 있습니다. 김민섭 선수가 투입이 됩니다. 김민섭 0점이 잡힌 채로 경기장에 들어와 있군요.
야.
스코어 5대3.
라인, 라인, 라인.
자, 그렇죠. 라인 크로스가 선언이 됐습니다. 아쉬워하는 이강호 선수. 시간은 아직 충분한 한재규 선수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걸 좀 이용해보지 않을까 싶었는데요. 박민수 그리고 노승준에게 이어지는 득점 루트가 나왔습니다.
음.
스코어 5대4. 이강호 이번에도 다시 한번 drive in으로 득점. 김민섭 깊은 각도 득점까지.
어,
충돌이 있었는데요. 휘슬 나오지 않습니다. 스코어 한 점 차. 김기성이 부지런히 움직여보지만 오늘 이강호에게 공이 많이 가네요. 김민섭과 한재규의 충돌. 김민섭 선수도 부상 복귀 이후에 완벽한 몸은 아닐 텐데, 아, 네.
네네.
김민섭 미들 점퍼 들어갑니다.
깨끗해요.
네, 스코어는 동점 6대6.
네네.
아, 노승준 선수가 지금 계속 쫓아가면서 압박 수비를 시행해봤습니다만 휘슬이 울립니다.
야, 노승준 선수 빨라요.
네.
<laughs> 야, 가드를 저렇게 수비한다는 건 대단하거든요.
그러니까요. 지금 196의 신장에 저 정도 덩치면 사실 김기성 선수 쫓아가기 힘들 수 있거든요.
네.
하하! 박민수의 파울.
가드가 빠른 동작으로 이렇게 뭐 파울로 끊을 수야 있겠습니다만 포워드가 이 움직이는 가드를 쫓아가는 게 절대 쉬운 작업이 아닙니다.
그렇죠. <laughs> 야.
한재규 선수의 free throw 들어갑니다. 스코어 6대7. 박민수, 노승준 봤어요. 길을 봤어요. 그리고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네.
노승 선수 많이 좋아졌어요.
본인도 지금 몸이 올라온 만큼 기량이 나오니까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네. 네네.
아, 확실한 미스매치에서 노승준의 도움 수비.
아.
다시 한번 기회는 하늘내린 인재에게.
아!
자하, 오늘 뭐 다 보여주네요.
<laughs> 저 보세요.
네,
<laughs> 야, 노승 선수 아주 그냥 회를 거듭하는 만큼 아주 그냥 기량이 날로 번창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네네.
현역 때 모습이 언뜻언뜻 보이고 있습니다.
와.
지금도 현역이겠습니다만. 네.
네네.
7분 30초에서 벌써 양팀 모두 7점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방향이 좀 맞지 않았군요. 김기성 짧습니다.
김기성.
이강호 선수가 다시 들어와 있고 하도현, 김민섭.
오.
아, 좋은 동작 그리고 득점까지.
와우! 야, 나오는데요, 이제 슬슬.
아, 그렇죠.
<laughs>
네. 자, 이강호도 화살을 한번 던져봤지만 들어가지 않았고 하도현, 김민섭. 자, 패턴 사인은 있었지만 김민섭이 직접 올립니다.
아하.
다시 한번 하도현 리바운드. 그리고 자, 본인 실린더 아직 지키고 있어요.
아.
마지막까지 득점으로. 그리고 파울로 끊는 하도현 선수. 자, 지금 템포가 좀 급했기 때문에 네, 한번 끊어가고 있는 하도현 선수가 되겠습니다.
네네. 김민섭 선수. <laughs>
부상이 있었던 선수 맞나요? 네.
네네. 완전 전성기 때 <laughs> 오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자, 그런데 아직 부상 부위가 완벽하지는 않은 것 같죠? 지금 벤치로 좀 물러나고 있습니다.
네네.
한재규를 수비해내는 노승준. 턴오버. 그리고 박민수에게 스크린 패턴 나왔죠.
어우.
노승준 다시 반대 방향 돌아 들어가면서 하도현 내어줍니다.
쏴야죠, 쏴야죠.
3초, 2초 쏠 거면 2포인트. 아, 짧게 떨어졌어요.
아.
이강호도 그렇죠. 능력이 있어요. 스코어 9대9. 박민수 긴 채공 시간 끝에 한번 던져봤지만 짧게 떨어집니다.
와.
이강호 연속 득점.
잘 봤어요. 그리고 하도현 골 밑에서 득점.
어.
그리고 노승준의 수비. 자, 김민섭 선수가 다시 경기장으로 들어옵니다. 노승준 선수가 끊으면서 공격권은 계속해서 데상트 범퍼스에게. 안정환. 방향 나쁘지 않았거든요.
<laughs> 네.
네. 2포인트 10대 13. 그리고 노승준 방향 전환. 김민섭이 우측면에서 어허!
오.
그리고 이강호까지! 이강호까지! 자, 지금은 들어갔어요. 네.
아. 역시 이강호 선수입니다.
네.
<laughs> 야.
코어가 무너져도 일단 던지고 떨어지네요.
그럼요.
네. 12대 15 이강호 선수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이 지도자분들이 교체 타이밍 볼 때 아, 얘면은 더 넣어줘야 되는데 이런 기대를 하면서 안 빼는 선수도 있고, 안 들어가도 쟤는 넣을 거야.
그렇죠. 계속, 예, 계속.
네네, 던져 그냥 이렇게 하는 선수가 있고, 이강호 선수는 일단 계속 던져야 되는 선수는 맞는 것 같습니다.
어이, 그럼요.
네. 아, 이걸 읽었네요. 안정환의 좋은 수비. 김기성 선수가 다시 들어와 있습니다. 한재규 선수가 오늘 벤치에서의 시간이 많습니다. 12대 16. 김민섭, 노승준이 완전히 비었어요.
어우.
안정환, 다시 김기성. 안정환 열렸어요. 안정환의 2포인트 돌아나오면서 노승준, 박민수. 자, 들어갔어요.
아!
박민수.
대갚아주네요.
네, 정확하게 되갚아주고 있습니다.
<laughs> 야.
이강호 선수에게 정확하게 되갚아줬습니다.
너도 해? 나도 해.
그렇죠. 네.
<laughs> 야, 역시 박민수입니다.
여기서 이 and one까지 넣으면 바로 동점이거든요.
그렇죠.
네. 게다가 스코어는 벌써 16대 15입니다. 양팀 모두 득점 행진이 굉장히 빨랐던 상황. 16대 16, 남은 시간 5분 7초. 이강호, 박민수 끝까지 쫓아갑니다만 하도현의 수비. 원포인트 돌아 나올 때 노승준 살짝 터치가 있었어요.
아,
아쉬워합니다.
몸이 너무 좋아서 그래요.
네, 아, 원래 저게 손이 닿으면 안 되거든요.
<laughs> 그렇죠.
네.
<laughs> 야,
4분 54초. 남은 이 5분여는 다시 처음부터라고 생각하고 시작해야겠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이번 타이밍.
아, 던져.
자, 타이밍 다시 한번 잡네요. 이번 floater 돌아 나오면서 사실 그 앞 타이밍에 한번 던졌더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에요.
그렇죠. 네네.
네,
그 타임이 딱 좋았을 타임인데. 박민수 타임.
네, 박민수 타임이 있었지만 4분 30여 초의 남은 시간.
네.
안정환, 박민수의 리바운드, 다시 하도현, 노승준 비었죠?
아, 급했습니다.
올라갑니다. 하도현, 노승준 탭 아웃, 다시 박민수 들어가네요.
아.
박민수의 득점으로 역전. 스코어는 17대 16. 2포인트 들어가네요.
김기성, 오!
김기성도 득점 행진에 가세한 상황에서
오! 오!
왜, 이게 노카운트가 되나요?
와.
자, 다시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 장내가 지금 술렁거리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느린 장면.
와. 이거는 인정 같은데.
네, 슈팅 모션에 이미 들어가 있지 않았나.
<laughs> 심판이 더 정확하겠죠.
그렇습니다.
네.
가까이서 본 심판의 판정에 따라 스코어는 다시 한번 17대 18에서 오호.
어어어어어.
자, 그렇죠. 자, 하늘내린 인재는 이런 파울에 대해서 절대 감정적으로 대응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죠. 네네.
네. 다시 한번 김민섭, 노승준 기회 나왔어요.
아, 오늘 좋아요. 오늘 좋아요. 아.
노승준 다시 한번.
와.
그렇죠. 걱정할 필요가 없죠.
<laughs> 네.
노승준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노승준이 끌어놓습니다.
아.
자, 이제 팀파울 6개째입니다만 18대 18. 데상트 범퍼스도 체력을 좀 소진을 했거든요.
아. 그럼요.
네, 한재규 선수가 다시 들어와 있습니다. 김기성, 볼트입 그리고 한재규, 하도현을 앞에 두고 득점. 김민섭. 자, 던질 수 있는 선수 2명이나 있어요. 움직여주면 됩니다. 하도현의 post up 들어가네요.
오케이.
아, 이거 two point 대결인데요.
2점 막아야죠. 2점 막아야죠.
짧아요? 막아야 돼요.
길게 나가야죠.
막아야 됩니다.
길게 가야죠.
아직 기회 있어요.
아.
어허, 파울이에요.
자, 이제 공격권은 그렇죠.
타임 하나를 쓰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한번 끊어야 되는데 양팀 모두 타임을 쓰지, 아, 끊어가네요.
네. 아, 그렇죠. 역시, 역시.
네, 노련합니다.
<laughs> 네.
네.
네네. 아,
자, 한재규의 파울, 그리고 공격권은 하늘내린 인재에게 이제 마지막 두 포인트 대결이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진행을 할까요? 지금 박민수 선수가 뭔가 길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오늘 two point 감이 김민섭 선수가 나쁘지 않았거든요.
음. 그럼요.
네.
네.
하지만 박민수 선수 본인도 던질 수 있습니다.
네.
아쉬웠던 것은 아까의 노카운트 됐던 그 두 포인트가 좀 아쉽게 됐습니다만 3분 20초 양팀 모두 언제든 경기에 종지부를 찍을 수 있습니다.
아, 그렇죠. 네.
박민수. 자, 더블 팀에서 다시 노승준. 일단 한 점을 만드네요. 그리고 two point를 막아야 됩니다. 이강호를 막아야 돼요.
그렇죠. 계속 붙어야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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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정환.
좋아요. 수비 좋아요.
시간은 흘러요. Shot clock이 부족한 상황. 들어가지 않고 노승준의 리바운드.
아,
자, 이제 한 점입니다. 김민섭 들어갈 때 휘슬이에요.
그렇지.
한재규의 파울. 아직 하나의 파울이 여유가 있었습니다. 김기성 선수가 들어오죠.
아, 아까 유튜브 얘기를 하셨는데 유튜브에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네네. 아, 네.
와, 이거를 이 점을 싸서 역전을 만들어서 그냥 샷다운을 시키는 거죠.
그렇죠, 네.
네.
아, 데상트 범퍼스의 작전 타임 요청. 이제 어떻게 막을지가 관건이에요.
음,
일단 막고 턴오버 만드는 게 관건입니다.
그렇죠.
앞서서는 더블팀 수비까지 선보였던 데상트 범퍼스.
네. 어, 데상트 범퍼스가 아까 수비를 너무 잘했던 게 1점을 주고 2점을 무조건 막는 겁니다. 왜냐면 2점을 주면 셧다운이 돼서 그냥 끝나니까 수비가 너무 인상 깊었네요.
네네. 그렇죠, 네. 네.
네.
자, 이제 마지막 공격이 될 수도 있는 하늘 내린 이제 김민섭 선수가 벤치로 일단 물러났고요. 한 점이면 됩니다.
네.
박민수, 노승준의 움직임 조금 기다리네요. 하도현의 스크린, shot clock 6초, 5초 직접 던지는데 자신감이 있었나요? 리바운드. 노승준이 살려냈고 다시 한번 기회.
더블 걸어야죠. 맞아야죠. 그렇죠.
아, 이 배터리 완성되지 못했어요.
아!
two point 막아야 돼요.
이겁니다!
들어가지 않았어요.
아우.
오. 자, 외줄 타기를 하고 있습니다. 양팀 모두. 4초에서 던지쇼. 들어가네요.
아!
경기를 끝내버리는 박민수. 이래서 스타 박민수가 탄생을 합니다.
야!
네, 탄생을 했습니다.
맞습니다.
네.
어우, 너무 좋은 경기를 많이 했습니다.
네.
양팀 다 아주 너무 박수 치고 싶네요.
아, 22대 19 마무리를 지었던 이 박민수 선수고요.
네네. 네네.
자, 데상트 범퍼스도 오늘 이강호 선수가 제대로 진면모를 보여줬어요. 네.
아, 좋네요.
자, 이렇게 하늘 내린 인제와 데상트 범퍼스의 경기가 마무리가 됐고요.